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오늘 어제에 이어서 사전점검 2일차 제가 나왔는데요. 오늘은 79타입 원흥역 푸르지오 101동 고층에서 79타입 일단 평면도랑 그 다음에 조망에서 간단 명료하게 한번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네, 제가 볼 때는 59하고 84가 하고 차이가 나는 79타입 위주로 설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그렇죠. 예. 일단은 제가 지금 보니까 이 팬트리가 이렇게 제가 아직 84A 타입은 보진 않았는데 79 타입에는 신발장 바로 옆에 이런 팬트리가 있네요.
네,
와, 이게 꽤 많아요.
팬트리 위에서
네.
아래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공간을 잘 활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 일단 팬트리가 이렇고요. 미닫이로 이렇게 여닫이로 이렇게 딱 되어 있고.
이렇게 입구에 팬트리가 있는 경우 드문데 와서 되게 놀랐습니다.
네.
이렇게 잘 돼 있어서.
네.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 이제 신발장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신발장은 뭐 일반적인 다른 59나 84하고 비슷한 것 같고요.
우산꽂이랑. 네. 그리고 이제 화장실은 뭐 어제 59 타입하고 84 타입하고 이제 설명드렸던 것처럼 반신욕조, 세면대, 그리고 이제 변기, 그리고 이제 제가 어제 문 못 열었던 이제 진열장, 또 상부의 진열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위에서 아래로 한 번만 쭉 훑어서 하고 안에 이렇게 돼 있고 안에 들어가서 또 위에서 아래로 한번 찍겠습니다.
네, 한 번만 딱 해주시죠. 네네, 한번 찍어주세요.
위, 아래. 다음은 어디죠?
네, 작은 방 1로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예.
제가 어제도 가서 봤는데 이게 원목이에요. 단단하더라고요.
아유.
단단하고, 작은 방 1은 붙박이가 이렇게 지금 안에, 이제 푸르지오가 좋은 게 각 방마다 다 붙박이를 다 설치를 해놔서 너무너무 실용성 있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붙박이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하이라이트는 79 타입은 이제 물론 타워형 구조로 해가지고 양창을 보고 있는데 이 작은 방도 지금 남향입니다. 남향으로 지금 원흥 강매간 도로가 보이면서 이케아 쿠팡도 지금 여기서 보이네요.
그럼 네, 서쪽에서 그러면 동쪽 방향으로 한번 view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네. 네. view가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가 제가 보니까 제가 감사스마일이 101동 이 3호 라인 고층 view가 너무너무 궁금했거든요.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은 방 이제 중요한 뭐 층고부터 먼저 제시해 보겠습니다.
예, 우리 층고 제시는 감사스마일님 제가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층고가 2.35가 나오네요.
아, 죄송합니다. 2.45. 2.45가 층고가 나오고요. 제가 다 2.45로 알고 있었는데 가로는 3m, 3.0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로를 찍어보겠습니다. 세로는 3.38, 3.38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가로 세로가 3m 이상, 3 곱하기 3.38로 보시면 되고요. 작은 방도 뭐 침대라든지 이제 뭐 침대, 책상 들어가도 넉넉하게 쓸 수 있는 공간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어서 이제 작은 방 2로 들어가겠습니다. 작은 방 2. 감독님, 찍어주세요, 사장님.
예.
네, 작은 방 2도
자, 작은 방 아래에서 위에서 아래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찍어드리죠. 작은 방 2도 지금 보시면 정남향, 남향을 지금 바라보고 있으면서 원흥 강매간 도로, 그리고 왼쪽에는 창릉 3기 신도시가 지금 보이고요. 멀리 지금 한강도 여기서 지금 조망이 되네요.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더 좋아서 안개가 지금 좀 껴있긴 한데 너무너무 좋고요. 행신, 화정 이렇게 여기서 다 보입니다.
조망 찍어볼까요?
네, 조망 간단하게 찍어주십시오.
예.
간단 명료하게 찍어주십시오. 오늘은 날씨가 추운데 여기는 하나도 안 춥네요. <laughs> 왜 그럴까요?
여기가 지금 채광도 좋고요. 그 다음에 뭐, 예.
네, 그렇죠. 이 불도 안 켰어요 지금. 아, 너무 신기해요 지금. 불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네, 불 켰습니다.
붙박이장 위에서 아래로 찍어보고요.
네, 붙박이장 한번 찍어드리고요. 제가 일단 베이크아웃도 좀 해드리려고 올려놓겠습니다. 현재 온도가 여기 보니까 20도로 돼 있어요. 상당히 햇볕이 들어와서 그런지 몰라도 따뜻하고 열 손실이 좀 적은 것 같아요. 네, 거리 측정할까요?
거리 측정하실 거죠?
네.
예.
일단 저 층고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저희 거리 측정하는, 네.
2.45입니다. 2.45 똑같습니다. 2.457로 나오는데 바로 3.01, 3.014 나오네요. 3m 조금 넘게 나오는데, 네, 3.01 나오고요. 이제 네?
세로는 이쪽에 찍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여기 이쪽에 찍어야 되나? 이쪽에 찍어야 되나?
어떤 걸요?
세로, 아니요, 이쪽 방향.
아, 이쪽 방향은 이렇게 찍으면 됩니다. 이렇게. 세로는 2.6, 2.6. 조금 작아요.
네.
가로보다 세로가 조금 작습니다.
붙박이장이 좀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다른 데보다 깊어요, 붙박이장이 좀.
아, 그렇죠. 붙박이장이 좀 커서 그럴 수 있고요. 네네. 붙박이장이 좀 깊고.
자, 이제는 여기 복도 통로 저 한번 조명을 잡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 아, 이게 열리는 줄 알았더니 안 열리네요.
예, 거기가 붙박이장이에요.
<laughs> 붙박이장이 돼 있어가지고.
붙박이장이 길어요. 예.
네. 그리고 아, 네네.
여기서부터 설명, 여기 진열장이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여기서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진열장이 있으면서, 이것도 이렇게 열리네요.
예. 네, 요 밑에.
항상 이게 누르면 이제 열려지니까 이걸 알았습니다, 제가.
예, 예. 네네.
이렇게 진열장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여기도 위에도 이렇게 열리면 열립니다.
하시고,
그리고 진열장이 이렇게 현관 진열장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다 쓸모 있게 지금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너무
현관 진열장 위에서 아래로 한 번만 훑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 봤는데 아직까지 한 3분의 1 봤지만 하자가 하나도 없어요.
네. 네. 그렇죠.
예, 되게 좋습니다.
자세히 보면 이제 하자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없고요.
예.
아, 여기는 지금 네, 여기가 지금 이제 발코니가 없잖아요, 아파트에는.
여기가 아주 특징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59 타입에도 있었지만, 네,
자, 여러분들 <laughs> 기대하십시오. 이 복도에 있는 이, 예, 여기 왔습니다. 여기 세탁실 겸 김치냉장고 겸 다용도실로 쓸 수 있는데 위에서 아래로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세탁실이죠. 뭐 여기에 김치냉장고도 볼 수 있겠네요. 예. 이런 또 진열장도 되어 있어가지고 보니까 59 타입보다는 약간 조금 더 큽니다. 제가 이쪽에서 한번 폭을 갖다 한번 재드리겠습니다. 1.148이 나오네요. 이 폭 자체가 그 595에서는 한 1m가 좀 안 됐었거든요. 89인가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1.148이 나오네요. 일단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요. 아, 여기도 층고를 한번 재드릴까요? 여기도 층고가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김치,
여기 층고는 2.39, 2.4 정도 됩니다.
예,
근데 여기,
건조기 놓기에도 충분한 높이시네요.
네, 이쪽은 조금 더 높네요.
그렇죠?
2.42, 여기는 2.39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늘의 이제 하이라이트. 여기가 가장 제가 이제 궁금했었던 양창에서 이제 북한산 조망하고 창릉 신도시까지 완벽하게, 네,
거실 위에서 아래로 한번 찍겠습니다.
완벽한 조망입니다. 완벽한.
이렇게 돼 있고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제가 이제 이렇게 월패드는 뭐 어제 이제 설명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 월패드가 현관부터 시작해가지고 차량 들어오는 것까지 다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전등 켜는 거, 그 다음에 난방 외출 다 되어 있는 거 설명드렸으니까 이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월패드 볼 건가요? 예, 예. 혹시 저희가 설명을 간단하게 한 부분이 있으면 59 타입하고 84 타입도 한번 보세요.
네.
그럼 거기 잘 나와 있으니까 연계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거를 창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지금 정말로 한번 보십시오.
제가 다시 요거 찍을까요?
네, 이거 진짜 이 북한산,
이번에는 서에서 동으로 가는 view를 한번
북한산. 자, 북한산의 동쪽 방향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게 지금 저희 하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다시 반대편 이 창에서 한번 이쪽으로 또 한번 서에서 동으로 한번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너무너무 아름답고요. 오늘
서에서 동으로.
너무너무 아름답고요. 저기 이제 보이는 이제 비닐하우스가 이제 앞으로 창릉 3기 신도시가 들어올 예정 부지인데, 이곳에서 창릉 3기 신도시가 개발되는 모습도 관측이 될 수 있겠네요.
예, 제가 좀 빨리 촬영을 했는데 직접 와서 보시면, 천천히 보시면 view가 카메라에서 나오는 것보다 훨씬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 지금 여기 조명을 안 켰잖아요. 근데도 지금 너무너무 환해요. 너무너무 환하고, 또
거실에서 바라보는 또 남쪽 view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
예, 예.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제가 이제 추가로 말씀을 조금 더 드리면, 일단,
조금 뒤로, 예, 조금 더 뒤로 안 나와.
거실이 이제, 거실에서 이제 예를 들어 가지고 창릉천부터 창릉 3기 신도시, 그리고 이케아, 그 다음에 뭐 쿠팡 물류센터 있는 데까지 여기가 동쪽부터 남쪽까지가 다 보이고, 또 작은 방 두 곳에서도 지금 다 보이잖아요.
<laughs> 예, 나와. 예.
네, 너무너무 좋고, 일단은 지금 채광 자체가 40층 이상이다 보니까 더더욱 더 좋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도 따뜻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양창이다 보니까 이제 뭐 바람이 막 들어올 거라고 나는 생각하는데 이중창으로 좀 되어 있다 보니까 어제 날씨가 꽤 추웠나 봐요. 이렇게 이슬이 안에가 좀 맺혀 있는 걸 보니까 너무너무 좋고, 이 아래가 지금 이제 원흥역 클래시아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오른쪽에 있는 의료부지가 지금 빈 땅으로 남아 있는데, 여기도 아마 개발이 되게 되면 원흥역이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지지 않을까 다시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제가 요거 여기 한번 쭉 둘러서 한번 찍겠습니다.
네네.
빙 둘러서 거실 모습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고 거실 한번 층고, 여기 유물천장은 먼저 층고가 한 2.6 정도가 나왔는데 2.6이 나오네요.
예. 예, 예.
2.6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가로로 거실 가로 폭이, 여기가 더 넓게 나오네요. 어제 84B타입보다 더 4.27이 나오네요. 어제는 4.21인가 나왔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세로가 일단은 여기서부터, 여기가 좀 찍기가 애매하다 보니까 일단은 여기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안방이 문에서부터 3.5, 3.5가 나오네요. 3.5. 그래서 일단 소파를 뭐 여기다 두셔도 되고 여기다 두셔도 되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소파를 갖다가 여기다 두셔야 될 가능성이 있는, 여기 이쪽에다 놓게 되면 조망이 좀 가리긴 한데, 그래도 이쪽에다 놓는 게 더 좋을 듯 하고요. 이거는 뭐 개인의 취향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알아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방의 모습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주방에 창이 있어요. 이렇게 주방창이 있다 보니까 환기 부분도, 네.
제가 주방창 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수납장도 이렇게 다 되어 있으니까.
설명하시죠. 네, 주방창에서도 남쪽 view입니다. 지금 남쪽 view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또 이제 냉장고장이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뭐 잘 갖춰져 있네요.
조리대가 여기는 기역자래요. 다른 데 59 타입이나 저쪽은 일자형이었는데, 예.
네네. 네, 네, 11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이제 디귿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요쪽에 요게 작지만 여기 있다 식탁 연결해서 쓸 수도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일단 안방도 지금 보니까, 네네.
안방 여기 제가 여기서 한 번만 위에서 아래로 훑어보겠습니다.
네. 안방에서도 지금 북한산 조망이 나와서 너무너무 좋아요. 감사스마일도 이곳은 꼭 살아보고 싶네요.
여기는 <laughs> 반이 조망이네요. 진짜 너무 좋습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기역자 전체가 다 조망이 나오잖아요. 하나로 막히는 데가 없이.
그러면 요것도 서쪽에서 동쪽으로 가는 view로 한번, 북한산 view 진짜 좋습니다.
네. 네.
조금만 더 맑았으면 좋았을 텐데 저는
아, 이 정도면 어제보다 훨씬 더 좋은 날씨입니다.
예, 좋습니다. 완전 북한산의 주 능선이 딱 보이시네요.
네네.
예.
이 삼송벨트의 가장 큰 메리트가 이 북한산 조망을 탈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인데, 여기 푸르지오 그러니까 원흥역 푸르지오도 이런 북한산 조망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붙박이장도 엄청 깊고요. 좋아요. 또 단단하고.
여기가 이제 그 84B에는 이렇게 미닫이로 이렇게 여닫이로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이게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아니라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 이게? 여닫이로 지금 되어 있는데 이게 상당히 깊어요.
예.
그래가지고 뭐 84B 타입에 제가 어제 봤는데 오늘 이제 A 타입을 보러 가겠지만, 일단 슬라이딩 도어만큼 상당히 깊고 여기도 잘 깔끔하게 이렇게 닫혔을 때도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붙박이장이 되어 있어서 생각했던 것보다 쓰임새가 아주 좋을 듯 합니다. 네. 일단 여기도 안방도 한번 사이즈를 한번 재볼까요?
예, 예.
사장님? 네. 일단 층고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에러가 났네요. 2.458. 네, 거의 다 이제 방별로 다 2.45고 거실만 우물천장이어서 2.6이고, 이제 가로를 재보겠습니다. 가로는 2.993, 거의 3m 정도 되고요. 이제 세로를 이렇게 재볼게요.
세로는 3.5, 그러니까 3 곱하기 3.5, 더블룸 킹 침대가 충분히 들어와도 뭐 공간이 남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은 지난번에 84B 타입이랑 그렇게 했던 것처럼 비데 설치되고요.
여기가요 넓어요, 화장실이.
예. 화장실도 생각보다 상당히 넓어요.
네, 여기 다른 타입에 비해서 화장실이 좀 넓은 편이에요.
네, 이렇게 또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제가 아래로 한번 쭉 훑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부부 욕실 아직 수전이 설치가 안 돼 있는데 부부 욕실도 뭐 넓습니다.
그리고
제가 나가겠습니다. 네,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예, 좌에서 우로 또 한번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네.
또 안에 들어가서 위에서 아래로 한번 찍어 볼게요.
네. 네, 짤막하게, 간단 명료하게. <laughs> 간단 명료하게 안 되죠?
아, 여기가 좀 넓어요. 되게 좋아.
네네네.
여기가 79 타입의 화장실 부분에 있어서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최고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게 너무 좋으니까 간단 명료하게 할 수가 없어요.
네. 간단 명료하게 안 되죠.
왜냐면 구석구석 촬영하다 보면은 안 좋은 부분도 보여야 되는데 안 좋은 게 안 보이고 좋은 부분이 대부분 보이다 보니까.
네. 아, 제가 오늘
자, 우리 감사스마일님 딱 view가 제일 좋은 데 서서, 대각선에서 서서 클로징 멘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네. 네, 클로징 멘트를 이 북한산을 바라보면서 하고 싶습니다. 왼쪽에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밖으로 나가야 되나요?
제가 이 바깥의 풍경을 한번 보면서 왼쪽에 동원 월드 비스타부터 시작해서 센트럴 푸르지오, 그리고 뒤로 해서 또 삼송역의 랜드마크인 힐스테이트 삼송역도 다 보이고, 이 모든 삼송에 있는 아파트, 멀리 지축에 있는 아파트까지 보입니다.
<laughs> 얼굴을 안 보여주고? 예.
은평뉴타운에 있는 아파트들도 보이고 향동에 있는 아파트들도 보입니다. 여기서 너무너무 view가 정말 view 맛집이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고요.
예.
여기가 40층 이상이에요. 49층까지잖아요. 근데 40층 이상이다 보니까, 근데 제가 이 TOP에도 이제 30층 이상이면 안 가릴 것 같고요. 제가 30몇 층을 안 가봤기 때문에 40층 이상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